안녕하세요. SC제일은행 투자전략가 홍동입니다. 이번 주 콕 집어드릴 Global Market View는 상반기 변동성 장세에서 찾는 세 가지 투자 시사점입니다. 올해 상반기 시장에서 찾는 첫 번째 시사점은 트럼프 풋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정부의 관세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움직임 자체가 극단적인 정책을 제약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 소음이 불거질 때마다 과도한 공포에 휩싸이기보다는 경제지표 및 기업이익 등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중국이 미국의 취약점을 파악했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지난 4월 미국의 관세 조치에 대응해 희토류 수출을 제한했으며 이는 결국 미국을 협상 테이블로 돌아오게 만들었습니다. 지난주 양국은 무역 합의에 도달했으며 이는 당분간 관세 불확실성이 격화될 가능성을 낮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시사점은 독일 정부가 적극적인 경기 부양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미국과 미국의 국가들 간의 경기 격차가 점차 축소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글로벌 경제 구조의 재편 과정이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특정 자산에 대한 과도한 쏠림은 지양하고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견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SC제일은행 모바일 뱅킹 또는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